자, BT입니다. 이 수능 특강, 뭐, 영어 5강 1번이죠. 5강은 이 함축적 의미를 파악하는 문제, 뭐 3점짜리로 잘 나오는 유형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게 함축적 의미를 파악하는 게 흔히 이제 문해력을 좀 측정하기 위해서 읽고 애들이 무슨 소리인지 제대로 이해해야지 이렇게 밑줄 친 말, 요 말에 대해서 어떤 의미가 본문에서 어떻게 쓰였는지를 파악하는 거죠. 여기 지금 밑줄 친 거 보면 there are no cultural relativists. Relativist 이런 말들. Relative에서 상대적인이라는 형용사도 있잖아요. 그렇죠? Relativist에서 상대주의자 뭐 이 정도요. 상대주의자. 즉 약간 좀 다르다. 상대 뭐냐에 따라서 대상에 따라서 조금 다르다. 뭐 이런 의미의 상대주의 그런 걸 다르게 취급하고 다르게 생각하는 사람들은 뭐 상대주의자겠죠. 여기서는 at 어디서 30,000 feet 이거 높이 고도 얘기하는 거죠. 3만 피트. 3만 피트에서는 there are no cultural relativists. 문화적 상대주의자가 없다라는 소리인데 뭐 3만 피트라는 높이는 어느 정도 그냥 약간 추상적인 의미겠죠. 상징적인 의미 이런 거. 하여튼 여기서 의미하는 게 가장 적절한 거. 자, 보면 there's a saying. 자, saying 있다. saying 뭐 속담이나 격언 이런 소리로 쓰죠. 어떤 뭐 속담이나 격언이 있다. 어떤 것. 이 동격을 나타내는 접속사겠죠. 뒤 완전한 문장에서 아까처럼 3만 피트에는 cultural relativist, 상대, 어떤 문화적 상대주의자가 없다라는 말이 있다가. 뭔지 보면 the laws of aerodynamic, aerodynamic, dynamic 말도 역학이고 aerodynamic이라서 이거 뭐 공기역학이라는 소리겠죠. 어떤 공기역학의 works, 그래서 laws, 법칙들에서 이게 주어겠죠. 공기역학의 법칙들이 이제 이게 복수명사 work, laws 이게 주어니까 동사도 s 없는 복수동사 써서 이 공기역학의 laws, 법칙들이 works, 작동을 한다라는 소. work가 뭐 일하다 공부하다 기본이고 뭐 효과가 있다. 또는 이것처럼 뭐 작동하다 이런 뜻으로도 쓰이죠. 뭐랑 상관없이 이걸 regardless of 이런 표현들 되게 잘 써요. regardless of에서 뭐뭐랑은 상관없이 라는 소리요. 뭐랑은 상관없이 regardless of. 뭐 political or social prejudice. prejudice 이런 거 bias 이런 것처럼 편견, 선입견 이런 소리죠. 즉 political한 정치적 또는 이런 사회적인 prejudice, 편견, 선입견 이런 거랑은 상관없이 뭐 이 공기역학의 법칙은 다 존재한다. 뭐 당연히 저 3만 피트 저 꼭대기 고도에서 무슨 정치적인 편견이니 아니면 사회적 편견이니 그런 거에 따라서 공기역학의 법칙이 뭐 다르게 적용되거나 상대적으로 적용되지는 않을 거잖아요. 그죠? 그리고 they, 이때 they도 이제 공기역학의 법칙, laws겠죠. 그런 것들이 indisputably true. Dispute에 논쟁할 수 있으니까 indisputable 이런 말들도 뭐 종종 잘 볼 수 있는 거. 논쟁의 여지가 없는 이런 거. 논쟁의 여지가 indisputable인가 영화도 있었는데 무슨 액션 약간 조금 뭐 A급은 아니고 B급 무슨 뭐 비디오 같은 그런 어떤 약간 그런 정말 극장에서 상영할 만한 수준의 어떤 영화는 아니지만 그래도 나름 뭐 시간 killing time으로 괜찮았던 액션 영화가 있었는데 undisputable인가 그렇게 하는 영화도 있습니다. indisputable에서 이것도 논란의 여지가 없는, 즉 그런 어떤 공기역학의 법칙이라는 것이 그래서 논란의 여지가 없는 true 사실이다. 뭐 누구한테나 다 똑같이 적용이 되는 사실이라는 거죠. 맞다고. You can discuss to what extent they are. 물론 뭐 네가 토론을 할 수 있다, 논의를 할 수 있다, discuss는 할 수 있다, 뭘. 여기서 they도면 똑같이 공기역학의 법칙 얘기하죠. 공기역학의 법칙이 어느 정도 어느 범위까지, extent가 범위 이런 뜻으로 쓰이니까 어느 범위까지 approximation, 뭐 근사치인지, 즉 어느 정도까지 공기역학의 법칙들이 어느 정도 범위까지 이렇게 뭐 상대적으로 근사치인지 아니면 what are the limit of validity, 즉 공기역학 법칙의 limit, 한계 뭐야? validity, validity 유효한, 타당한 이런 소리잖아요. 뭐 타당성, 유효성 이런 거 있죠. 즉 공기역학 법칙의 타당성의 limit, 한계는 뭔지, 아니면 공기역학 법칙들이 laws들이 take into account 이런 거, take into account 이런 말도 뭐뭐를 고려하다 하는 소리죠. 뭐뭐를 고려하다. 고려하다. 이런 공기역학의 법칙들이 such details as에서 such as 뭐뭐 같은, 뭐 같은, 뭐 같은 quantum entanglement. quantum이 뭐 요즘 많이 양자역학 할 때 뭐 그런 거. 여기 지금 보면 quantum entanglement에서 양자 얽힘, 뭐 entangle 이렇게 얽다, 얽히다, 뭐 섞이다 이런 소리죠. 그래서 양자 얽힘이나 또는 뭐 unified field theory, 이것도 무슨 뭐 통일장 이론인가 하여튼 무슨 이론이에요. 뭐 어떤 이런 이론들 뭐 이런 같은 그런 디테일 세부적인 사항 같은 것들도 이런 공기역학 법칙들이 다 take into account 고려했을까 이런 거에 대한 discuss 토론할 수 있다. 여기도 또 물론 they don't they 이제 공기역학 법칙들이 이런 것들 이런 뭐 양자 얽힘 이런 것들을 고려하지는 않았다는 소리겠죠. 그렇지만 the most basic scientific concept, 가장 기본적인 과학적 컨셉 개념은 무슨 어떤 개념 that 주격 관계대명사죠. is clearly and disturbingly missing from today's social and political discourse. 오늘날의 social, 사회적이면서도 political, 어떤 정치적인 담화, 담론, 뭐 담화나 담론에서 이야기 얘기하는 거죠. 오늘날의 어떤 사회적 그리고 정치적 담론, 담화에서 분명하게, clearly하게, 분명하게, 그리고 disturbingly하게, 조금 불안하게, 불안하게 좀 빠져있는, missing에 있는 the most basic scientific concept, 가장 기본적인 scientific concept, 과학적 개념에서 concept 이게 주어죠. 그래서 is 단수동사에서 뭐라는 것, the concept, 어떤 개념이 빠졌다는 거. 이런 사회적, 정치적 이야기를 할 때 빠져있는 그런 어떤 이 가장 기본적인 이 과학적 개념이 뭐라고요? that 접속사예요.
Sometimes questions, some questions, sorry, sorry. 몇몇 질문들은 correct하고 아주 clear한 분명한 답을 가지고 있다고. 뭐 어떤 상대적으로 뭐 다른 게 아니고 어떤 몇몇 과학적 질문들은 분명하면서도 correct하면서 정확하면서도 clear한 명확한, correct하면서도 clear한, 즉 뭐 올바르면서도 clear한 분명한 그런 어떤 답을 갖고 있다는 거. 뭐 애매모호하고 상대적으로 그런 게 아니고. Such questions can be called. 그런 어떤 질문들이 뭐라고 불려질 수 있다고? Scientific, 과학적이라고 불려질 수 있는 거는, 이거 확실히 답이 딱 분명하고 정확한 답이 있다는, 애매모호한 게 아니고. 그러니까 그런 것들은 뭐 확실히 과학적이라고 불려질 수 있고 또 그런 어떤 질문들에 대한 답이 결국은 뭐를 represent 한다. represent가 나타내다, 대표하다 이런 소리. 뭐를 나타낸다고. 그런 어떤 이 질문에 대한 답은 진실을 나타낸다는 거. 그래서 과학적 질문들은 are not easy to ask. 질문하기에 쉬운 게 아니다. 좀 그만큼 명백한 답이 있는 거니까 이게 의문을 가지기가. 그래서 어떤 의문을 뭐 질문하고 의문을 묻고 이렇게 하는 게 쉬운 게 아니에요. 또 확실한 correct하고 clear한 답을 갖고 있는 거니까. 그래서 그런 어떤 이 과학적 질문들에 대한 어떤 답들이, answer들이 can be validated. validate가 동사로서 이제 입증하다, 검증하다 이런 소리죠. 입증이 되어질 수 있다. 뭐에서? By experiment. 실험이나 또는 어떤 관찰에 의해서 입증이 될 수 있다. 그런 과학적 어떤 질문들, 그 명확한 답이 있는 과학적 질문들은 뭐 이렇게 뭐 실험이나 관찰에서 validated, 입증이 되고 검증이 될 수 있으니까 여기에 대해서 뭐 ask하기가 무슨 어떤 이 의문을 가지기가 질문을 하기가 쉽지는 않다는 거. 그리고 그런 답들이 can be used, 과학적 답들이 어디에 사용될 수 있다고. 여러분의 삶을 improve, improve가 향상시키다, 개선하다는 소리. 여러분의 삶을 향상시키는 데 쓰일 수도 있고 또 create jobs and technology, 어떤 일자리나 또는 기술을 만드는 데 쓰일 수도 있고 지구를 the planet 이렇게 하면 이제 이게 지구예요. planet만 따지면 행성인데 정관사 the 붙어서 지구, 지구를 save, 보호하는데도 이런 과학적 어떤 이 질문에 대한 answers, 답들이 사용될 수 있다는 거. You don't need a pollster. Pollster라는 게 이제 흔히 이 설문, poll이 원래 설문조사 이런 의미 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설문조사를 댕기는 사람들, 그러니까 어떤 이 설문조사를 뭐 이렇게 하는 어떤 사람들, 어떤 설문조사를 수행하는 그런 어떤 사람들, 뭐 여론조사원 뭐 이런 정도 되겠죠. 어떤 이 설문조사를 시행하는 게 여론조사원이나 또는 randomized, random이 무작위해서 무작위로 된 그런 trial, 시험, 시도, 뭐 실험 그런 것들이 you don't need, 필요 없다는 거. 뭐 하기 위해서? To determine, 결정을 하기 위해서 뭘, if 뭐인지 아닌지에서 어떤 이 parachute가 밑에 뭐 나오죠. 이 낙하산이 work할지, work가 이제 뭐 작동하다 이런 식으로 썼겠죠. 그래서 낙하산이 작동할지 어떨지를 determine 하기 위해서 그런 것들을 이제 어떤 뭐 이 정하기 위해서 낙하산이 제대로 작동을 하는지 이런 것들을 알아보기 위해서, determine이 뭐 결심하다, 결정하다 이런 뜻이 기본이지만 여기서 이제 알아보다 이런 의미로 쓰겠죠. 그런 것들이 작동을 하는지 제대로 알아보기 위해서는 이렇게 뭐 어떤 뭐 다른 어떤 것들처럼 여론조사원이 필요하거나 아니면 이렇게 randomized trial, 무작위로 된 그런 실험 이런 것들을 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왜? 이런 건 딱 검증이 돼 있는 거니까, 이런 검증이 돼 있는 과학적 어떤 사실이니까 이런 것들에 대해서 굳이 뭐 어떤 여론조사, 설문조사에서 말하는 것은 그따위 할 필요도 없고 무작위로 된 어떤 실험을 할 필요 없다는 거. 뭐가 필요한데? You need understanding, 이해만 필요하면, 이해만 필요하다. 뭐에 대한? 팩트에 대한, 사실에 대한, 무엇은 사실, 공기역학에 대한, aerodynamics에서 이제 공기역학이 되겠죠. 공기역학에 대한 사실과 그리고 그 실험을 하기 위한 어떤 뭐 methodology, methodology에서 그 방법론 좀 되겠죠. 방법론만 이해를 하면 된다는 거. 굳이 뭐 이럴까 저럴까 막 상대적으로 따져가지고 여론조사하고 이런 거 필요도 없고 또 무슨 뭐 무작위로 그냥 이때 저때 다 때마다 다른 그런 무작위적인 그런 실험을 할 필요 없다는 거. 왜? 이런 어떤 과학적 팩트들은 다 이런 실험과 관찰로 다 validated, 입증이 된 거라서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런 몇몇 어떤 과학적 질문들은 correct하고 clear한, 정확하면서도 명확한, 분명한 답들을 갖고 있다는 거예요. 자, 이렇게 있는 걸로 봐서 여기 지금 3만 피트에서는 cultural relativist, 어떤 문화적 상대주의자가 없다라는 이 말. 결국은 마치 어떤 추상적인 의미로 저 높은 곳에서는 아까 전에 공기역학이 정말 이제 뭐 다 똑같이 적용이 된다고. 저기 위에 아까 전에 저렇게 3만 피트에서는 어떤 문화적 상대주의자가 없다 해놓고는 공기역학의 법칙은 이런 사회적, 정치적 어떤 편견하고 상관없이 다 똑같이 work, 작동한다 이렇게 나온 걸로 봐서 저 말이 무슨 소릴까? Cultural relativity. 이건 뭐 상대성이라는 소리겠죠. 문화적인 상대성이 similar to 뭐랑 비슷하다고. universal한, universal이 보편적인 이런 소리죠. 문화적 상대성이 보편적인 법칙이랑 비슷하다. 그런 소리도 아니고. Intuition, 직관. 직관이 더 중요하다. 뭐보다? 과학적 accuracy. accuracy란 말은 뭐 정확성 이런 소리죠. 과학적 정확성보다 직관이 더 중요하다. 이건 전혀 뭐 위에 말하고 상관없는 거고. Cultural interpretation. interpretation이란 말 뭐 해석이나 이해 이런 소리죠. 해석이나 이해라는 소리요. 해석이나 이해. Interpretation. Interpret가 원래 통역하다 뭐 이런 소리잖아. 즉 그렇게 해서 어떤 이 문화적 해석, cultural 해석, 문화적 이해 또는 문화적 해석, 문화적 이해나 해석이 is based on, be based on이 뭐뭐를 근거로 하다라는 소리. 뭐뭐를 근거로 하다. 뭐를 근거로 하고 있는 거라고? Objective observation. 이때는 objective가 여기 뒤에 있는 이 observation을 꾸며주는 형용사로 객관적인이라는 소리겠죠. Subjective가 주관적이라는 소리고.
그래서 문화적 이해 또는 문화적 해석은 이런 객관적인 관찰을 근거로 한다. 좋은 말 같지만 이 소리는 위에 말하고 다른 거고. Both reason and emotion. Emotion, reason 이렇게 쓰면 이유가 아니겠죠. 이성이겠죠. 이성. 이성과 emotion, 감정 이런 소리겠죠. 이성과 감정 둘 다가 necessary하다, 필요하다. 뭘 위해? Balanced judgment. 그것도 균형 잡힌 judgment, 판단을 위해서는 이성과 emotion, 감정 둘 다가 필요하다. 그런 건 아닌 것 같고 결국 5번이 답이겠죠. 이거 보면 scientific truth, 과학적 진리가 apply 된다. apply가 적용이 된다는 소리겠죠. 적용되다. 어떻게? universally하게 보편적으로 적용이 된다는 소리겠죠. 즉 과학적 진리는 어느 곳에나 상대적이 아니고 보편적으로 일반적으로 적용이 된다는 거. Irrespective of, irrespective가 아까 저기 regardless of랑 같은 말이에요. regardless of랑 같은 말이에요. 뭐뭐랑 상관없이란 거. 뭐뭐랑 상관없이. 즉 과학적 진리는 뭐랑 상관없이 irrespective, 원래 respective만 써서 막 각각의 이런 형용사도 있잖아. Irrespective of relative perspective. 상대적인 perspective, 관점, 견해 뭐 이런 뜻으로 쓰죠. 이 perspective 이런 단어도 잘 나와요. 즉 과학적 진리가 이런 상대적인 perspective, 관점이랑은 irrespective of, 상관없이 universally하게 보편적으로 적용이 된다. 맞죠? 아까 전에 뭐 3만 피트 상공에서는 뭐 어떤 문화적인 어떤 이 relativity, 상대주의자가 없다. 이 말은 결국은 저 높은 곳에서는 사회적, 정치적 그런 어떤 관점이든 뭐 이런 거하고 상관없이 똑같은 공기역학이 적용된다는 것처럼 이 몇몇 과학적, 공기역학처럼 몇몇 과학적 진리들은 이런 상대적인 관점하고는 전혀 상관없이 regardless of 또는 뭐 irrespective of 상관없이 보편적으로 다 똑같이 apply, 적용이 된다는 소리야. 그래서 답은 5번이겠죠, 5번. 그래서 이런 것도 위에 뭐 내용도 뭐 공기역학이 어떻고 막 양자 나오니까 뭐야 하고 헷갈릴 수도 있지만 밑에 있는 이 선택지에서 답을 찾을 때 다 1, 2, 3, 4도 다 괜찮은 말 같아요. 그래도 위에서 결국은 얘기하는 거는 뭐 어떤 이 과학적 진리 중에 일부는 정말 이제 명확하고 분명한 어떤 답을 가지고 있어서 어느 상황에서든지 똑같이 적용이 된다고. 뭐 상대적으로 뭐 여기엔 다르게 적용되고 그런 게 아니고 그런 얘기를 쭉 하는 거니까 결국 5번에 있는 이런 과학적 tools, 진리가 relative perspective, 상대적인 그런 어떤 관점이랑은 irrespective of, 관계없이 상관없이 보편적으로 적용이 된다는 5번이 답이겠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 단어 그리고 내용 이런 거 어렵다고 생각하지 말라고 내가 매번 문제 풀면서 그러죠. 즐겁게 뭔가 좀 아, 이런 글도 있구나 하고 너무 머리 아프게 생각하지 말고 즐겁게. 왜 어려운 글들 보고 자꾸 어려운 어떤 단어나 표현 이런 것들도 자꾸 지가 입 밖으로 내보고 그러면서 사람들이 유식해지는가. 입만 열면 그래도 막 이렇게 똑똑한 말들 하는 사람들 있잖아. 그런 사람들 보면 지금 이렇게 학생 때는 뭐야? 저렇게 잘난 체 하는 거야? 그런 생각이 들 수 있지만 이렇게 조금 조금씩 나이가 들면서 그렇게 막 유식한 말들, 좀 어려운 단어들 한 번씩 쓰고 이러면 사람이 되게 있어 보여. 나이를 먹어도 되게 멋있어 보인다고. 그러니까 그런 거 나중을 생각해서라도 하여튼 이런 거 어렵다고만 생각하지 말고 모르는 단어 찾고 내용 무슨 소리인지 이해하려고 노력하라고. 오케이?